기상청은 연말연시를 맞아 해돋이와 해넘이 명소에 대한 기상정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어느덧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의 마지막 주가 됐습니다. 신년을 맞아 가족과 함께 일출을 보러 가는 분들도 계시겠죠? 이런 일출 명소에서는 다양한 해돋이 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정동진 해돋이 축제에서는 모래시계 회전식을 볼 수 있고요. 해남 땅끝마을에서는 강강술래 같은 즐길거리로 마지막 밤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해돋이 축제에서 한 해를 정리하고 희망찬 새해를 준비하는 건 어떠신가요? 그럼 12월 넷째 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 2015년 새해를 맞아 해돋이 해넘이 명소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상청은 국민들의 기상 수요에 맞춰 해돋이와 해넘이 명소의 맞춤형 기상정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번 해돋이 해넘이 명소 기상 정보 서비스는 2014년 12월 24일부터 2015년 1월 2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제공됩니다. 이번 서비스에서는 명소별 날씨와 강수 확률, 기온 정보를 볼 수 있고 체감온도와 동파 가능 지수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